<laughs>
아,
이 새끼 나름 잘하는 줄 알았는데 탈탈 털리니까 멘탈 터졌죠?
문상이는 오늘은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?
아니요.
아, 센세이. 그렇다고 해주세요. 다만 이제 20개 모았다.
뭐야? 아, 뭐야 이거? 못 막나? 아, 못 때리네. 와, 처음 봤는데. 어허. 이걸 잘하는 척 하다가 이걸 또 이제 돈으로.
이제 그거 격투 게임 아니잖아.
지가 이길 줄 알고 처음에 저랬겠지.
그런 새끼들 있어, 막. 그냥 평범한 학생 끼다가 지다 보면은 지도 빡쳤는지 갑자기 사기야 끼고.
야! 있는 게 아니고 그런 애들 존나 많은데 거기서 한술 더 뜨는 거 뭔지 암? 그때 내가 <laughs> 해왕성 끼면은 강퇴함.
<laughs> 맞다. 개추하지.
그런 거 있다. 자기 마음속에서
그니까 모카모카가 그런 애들 스타일 아닐까?
그 새끼는 그냥 흐접이고 걔는 그러고 싶은데 사기학세가 없음. 거짓 새끼라서.
아, 사정은 씨발 통제 때문에 존나 하기